안녕하세요. 현주맘 따뜻한 동화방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 마음에 어떤 씨앗을 심어볼까요? 오늘은 작은 배려가 만든 따뜻한 기적을 들려줄게요. 포근이와 루루의 나뭇잎 우산. 숲속에 조용히 걷고 있던 고슴도치 포근이에게 갑자기 비가 내렸어요. 포근이는 가지고 있던 큰 나뭇잎 우산을 펴서 빗방울을 피했지요. 그때 포근이는 옆에서 떨고 있는 다람쥐 루루를 발견했어요. 루루의 꼬리는 비에 흠뻑 젖어 축축하고 차가웠어요. 포근이는 걱정이 되었어요. 나도 젖을 수 있지만 루루가 너무 춥겠다. 잠깐 고민하던 포근이는 우산을 루루 쪽으로 반만 접어 내밀었어요. 루루야, 우산 같이 쓰자. 비 맞으면 감기 걸려. 루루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말했어요. 정말? 포근아, 고마워. 둘은 나뭇잎 우산 아래 바짝 붙어 걸었어요. 포근이는 루루가 젖지 않게 우산을 이쪽 저쪽 살짝 움직여줬고 루루도 포근이가 젖지 않도록 맞춰서 걸어줬어요. 비는 계속 내렸지만 두 친구의 마음은 점점 따뜻해졌어요. 조금 뒤 빗소리가 작아지더니 그만 뚝 하고 그쳤어요. 루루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아, 포근이 덕분에 따뜻했어. 정말 고마워. 포근이도 웃었어요. 나도 좋아. 우리는 친구니까. 그날 포근이는 알게 되었어요. 작은 도움도 친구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것을요. 친구들, 우리도 오늘 작은 배려 하나씩 해볼까요? 작은 마음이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요. 현주맘과 하는 오늘의 약속. 오늘은 친구나 가족에게 따뜻한 배려 한 가지를 꼭 실천해요. 오늘도 현주맘 따뜻한 동화방과 함께 해줘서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따뜻하게 자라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요. 좋아요와 구독은 따뜻한 동화를 계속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